감회가 새롭겠는데요. 네? <laughs> 스트레스를 제일 덜 받는 거는 태어난 곳에서 살고 직장도 태어난 곳에 이렇게 있으면은 어, 사는데 스트레스가 제일 적다고 그러더라고요. 가난하고 못 먹어서 우유라도 받아 마시고 뭐 이, 이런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이제 그 옛날에 체육하라 그래도 안 했지.
네. 네.
어, 그래도 여기는 초등부에 저렇게 학교 역사는 오십 년 정도 됐으면은 뭐 크게 되지는 아, 않은 것 같다. 그쵸? 이 상나무는 역사가 그래도 꽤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음. 그래도 이게 원래 옛날부터 버스 정류장이 여기 있었어요? 어, 오래된 거네요. 그러면은 여기 버스 정류장에 저기 우암초등학교 저렇게 써있네.
네.
네. 어, 음, 네.
처음에 들어왔을 때 국민학교였고 몇 년 있다가 초등학교로 바뀌었어요.
음, 어, 그렇죠. 저희 학교 다닐 때도 국민학교라 그랬다가 초등학교라고 바뀐 지가 크게 오래 안 됐을걸요? 뭐 일제 잔재다, 뭐 초등학교가 이렇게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들어서 그 바꾼 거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일단은 운동장이 넓으니까 너무 좋네요.
요양 요양
그치? <laughs>
네.
옛날 학교의 특징이에요.
왜냐면 이 운동장이 넓어야지 애들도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커야지만이 어렸을 때 마음도 넓어진다 그러잖아요.
저번에 저번 주에 갔던 그 중앙중학교만 해도
네.
네네.
넓긴 한데 그냥 모래 모래바닥으로 꽉 차 있잖아요.
네.
음.
그거에 비하면 여기는 뭐가 좀 많긴 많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게 환경적인 면에서는 예, 저는 흙이나 모래가 제일 좋다고 봐요.
예.
그리고 애들도 또 어렸을 때 넘어져서 다쳐봐야지만이 혼자 살, 그러니까 넘어져서 아픔이 있잖아요.
음. 네.
그 아픔을 겪어야지 성인이 됐을 때 힘들 때 그게 하나의 촉매 역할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참을 수 있는 힘, 에너지.
음.
요즘 뭐 애들이 넘어질까 봐 그냥 그 <laughs> 넘어지면은 큰일 나는 줄 알지만 인생이 안 넘어지고 어디 살아요.
그치요.
<laughs> 그러면 이쪽 뒤로다가 가면은 오래된 데가 있어요? 이 학교에?
비가 오네.
그래서 여기 양산 넣어가지고 왔어.
아, 그러셨어요?
예. 어, 참 좋을 때다. <laughs> 또 좋은 절기고 지금. 음. 안녕하세요. 어, 운동하러 왔어요? <laughs> 어, 아유, 예. 어, 여기 학교 다녀요? 이쪽 학교 다녀요? 우암초등학교? <laughs> 안 다녀요? 이 학교?
말을 못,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
어, 아, 그런가 보다. 어.
저희 동네에 아시아 다른 국가 사람들이 많이 살아요.
아, 여기요? 어.
어쩌다 보니까.
이거 여기 어떻게 해요? 할 수 없어. 이 선생님 나와도 나 여기 기록으로 찍어 놓을래. 여기도 오래된 거라며요.
네, 이거 오래된 거예요.
어.
진짜 오래된 거예요.
음.
진짜 오래된 건 다 부셨고.
아, 다 부셔졌어요?
네, 진짜 오래된 거예요.
안녕. 네. 어. <laughs>
원래 여기 저 길가 쪽으로 건물이 쭉 있었는데,
네. 음. 아, 길가 쪽으로요?
저기 길가 쪽으로 저 교실이
음.
음,
몇 채 있었죠. 그 영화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그런 데 나오는 교실 같은 게 있었죠.
네. 네. 음.
옛날 건물.
음. 여기 학교에 글씨 뭐 흔적 남은 거는,
글쎄요, 거의 없을걸요, 다.
음. 아우, 애기 참 이쁘게 생겼다.
네?
애, 애기 여기 저 학생.
좀 전에.
예, 예. 인도, 스리랑카, 파키스탄 이쪽 계열 애기 같아요.
네. 요즘에 그쪽에서 많이 와요.
어,
한동안 중국에서 많이 오더니.
네. 중국도 인건비가 이제 올라가면서, 아, 여기가 이제 후, 후문이, 후문인가 보네요.
네, 여기가 후문이고, 저기, 여기 원래 가게마다 없던 거죠.
음, 네. 그리고 뭐 저기 전부 다 요새는 애기도 뭐라 그러는 거예요? 피씨?
음.
그걸로다가 또 숙제도 다 그거 아니면은 못 하잖아요. 어, 그러면은 여기 이쌤 자제분도, 아이고, 진짜 애기들이 이십 명 정도 되면은 완전히 축복받은 애기들이다.
네, 애기 다녀요.
아, 소속이 어디냐고요?
어디서 왔냐?
어디서?
아, 동네 주민들이에요.
여기 우암동 주민이에요. 네. 네. <laughs> 여기 초등학교 나오고요.
네.
그래서 여기를. <laughs> 네. 감사합니다.
원래 아까 나무들이 거기에 있는 그 상나무 종류만 오래된 나무 같아.
네, 그, 맞아요.
예, 예.
지금 여기도, 여기 정원도 없던 거고, 네, 여기도 없던 거고, 이쪽도 원래 여기 그 없던 거예요.
음. 아, 여기도요? 음.
여기 쓰레기장이랑 그 뭐예요?
어.
그 새, 새, 새 있는 거 뭐라 그러지?
예, 예.
공작새 같은 거.
네, 예.
사육장.
음. 음. 어, 건물도 이게 이렇게, 예, 예.
아, 이거 이어서 붙인 거예요. 추가로.
음. 지금 우리나라에는 저기 한옥 같은 데서 어, 초등학교 뭐 이런 데 남은 데는 있을까요? 혹시 우리나라에? 한옥으로다가 이렇게 그거는 못 들은 것 같죠?
한옥 학교, 초등학교?
예, 예.
못 들은 것 같아요.
어.
몰라요? 저 시골에 분교 가봐도
네.
네.
한옥은 아니에요. 그냥 목조, 목조 트럭
없죠? 그냥 거의 다 저기, 예.
네, 그치요?
거고 딱 티가 나요.
아, 여기도요? 예. 하기야, 저는 이제 작년에 그 하버드 대학을 가봤었나? 애기하고. 근데 저도 제가 문외한이니까 대학교가 <laughs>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그 안에 거의 다 이렇게 분교 말고 그렇게 들어있는 줄 알았더니 뭐 뉴욕 한쪽에 뭐 무슨 과 단과별로 이렇게 많이 나눠져 있더라고요.
아, 흩어져 있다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아,
병설, 병설 유치원에 근데 저게 애들한테 꿈을 주려고 저렇게 디자인을 저렇게 해놨나?
유치원이네. 네.
<laughs>
어,
여기는 교실이 앞이고 뒤고 우암산의 전기를 받아서 저기 학생들이 잘 놀고 잘 풀렸겠는데요.
그런 줄도 모르고 다녔죠.
그렇죠. 그때, 예, 예, 예.
소풍 가면은 저 탑 있는데 저기까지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풍 다들 소풍 싫어해요.
그렇죠. 예, 왜냐면 산으로, <laughs>
아, 그 비싼.
무슨 저까지 맨날 항상 가야 되니까.
예. 애기들이, 그러니까 어디 그때 그 자연에 대해서 일단은 동적인 애기들이 그 거기 갈래 봐요. 그래도 머릿속에 남는 건 힘들었던 곳이 소풍 갔을 때도 지금 애기들 뭐 소풍 <laughs> 아마 그렇게 간다고 하면은 <laughs> 안 갈걸요?
그렇죠. <laughs>
근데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옛날에, 그러니까 옛날이나 지금이나 자연을 접해서 아기 때 특히 어렸을 때 자연을 보고서 자란 아기들의 감성하고 그냥 도시 시멘트 콘크리트 속에서 자란 아이들의 감성하고는 확실히, 예, 자연을 많이 접한 애들이 더 훨씬 더 행복하고 즐겁게 살았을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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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네. 네. 음. 네. 아무래도. 음. 음.
저도 처음에는 시골에서 사는 게 싫었었는데 <laughs> 할머니가 되고 나니까 아, 그래도 어렸을 때 저는 여기 유-, 병철 유치원 저 앞에 저 모양이 저걸 <laughs> 왜 저렇게 설치를 했을까?
네.
이 모양이 왜 여기에, 예. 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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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아랍 그 사원의 꼭대기에 있는 것처럼 그 애기들, 아니, 중국에서 그, 그 전에 그 몇십 년 전에 오신 손님들도 여기에는 굉장히 성이 많다고, 굉장히 부자 나라인가 보라고 꼭대기에 유럽의 성처럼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어, 옛날에 우리는 그 학교 대표로 군, 군 대표 뭐 이렇게, 저는 도대표까지는 못 가고 군 대표까지 가면 스포츠 끝나고 우유 같은 걸 줬었어요. 우유, 계란. <laughs> 그러니 몇 시간씩 그거 운동하고서, 어? 그거 먹고서 스포츠를 하겠느냐고요. 초등학생들이 굉장히 크죠? 애기들이.
음.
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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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붕어빵에 사는 거예요. 붕어빵에 사는 후에가 야구공이 입고 갔어. 그러니까 너 야구하니? 어우야, 사인 받아놔야겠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키 크다 야, 너 몇 학년이니? 육 학년이야.
음, 음.
육 학년이야. 내가 티시 웃어버린 거지.
아.
그러니까 처음 듣는 거니까.
<laughs> 아.
육 학년이야. 그러니까 그다음부터 아저씨가 점점
<laughs> 그때만 해도 뭐 배구, 한 선수, 저도 배구, 육상, 투포환 뜀틀 종합으로다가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 선수로 나갔었는데, 여기 회색이 저기래요. 우암초등학교고 저기 빨간 유니폼이 석교초등학교. 어.
저기 뭐야, 핸드폰 번호 알려주시면
아, 좋구나, 아주.
보내줄 수 있어요.
예.
한 명은 다 들어와.
찍었어요.
예, 예. 이거, 예, 이거 꽃차, 이거 따가지고 꽃차, 예, 예, 예.
먹기도 하죠? 말려서.
이게 어디에 좋다고 <laughs> 들었는데, 예, 예.
아, 그래요?
요것도 그 우리나라에서 먼저 만드는 게 아니라 유럽 같은 데서 이거 꽃차 전문으로 해서 지금은 우리나라도 웬만한 그 꽃차 하시는 분들은 그거 다 심어가지고 꽃차 하더라고요.
음, 아, 아, 국화 뭐 이런 거는 많이 봤는데.
예. 그쵸.
좀 못하는군요.
이쪽 건물은
아, 이것도 새로 지은 거예요. 강, 강당.
아, 새로 진 거예요? 아, 강당. 어. 그래도 그렇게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많이 인권을 위해서 또 어쨌든 나중에 생겼더라도 그 장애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생긴 거는 감사할 일이죠.
네.
여기는 이,
아, 이렇게 학교가 어수선하지.
이사 가는 집 같아요.
아,
<laughs>
굉장히 어수선하네.
네,
우, 우, 우리 집,
코로나, 이게 코로나 때문에 애들이 안 오니까 지금 막 공사하고 난리가 아니에요.
아, 예.
그래요. 네, 학교 나가고 보면.
지난번에 그 중학교 거기는 그래도 그 나무들이, <laughs> 아, 이거,
이천팔 년.
이천팔 년이네.
네네.
아, 이천팔 년이면 뭐 십이 년밖에 안 됐네, 요거는.
네네.
그쵸?
십일 년. 네.
예.
네, 소나무.
예, 예. 아, 여기는 안 쓰, 안 쓴 지가 오래된 것 같은데, 이쪽은? 엄마야, 어우, 여기 말고.
그러니까요.
<laughs> 예, 맞아, 맞아. 이거, 이거. 어, 초등학교 때 이거 뛰어넘으려면은, 어, 저기 이거 뜀틀.
뛰어넘었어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초등학교 거라 좀 낫다. 나는 이제, 예, 중학교 때라.
아, 그래요? 더 높은 걸로 하셨어요? 예.
오, 와, 엄마야. 이건 뭐야?
이거 버리려고 이렇게 놨나? 맞아요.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laughs> 예?
이거 지금도 뛰어넘을 수 있어요?
이거요?
네.
여기 매트리스만 깔아져 있으면 뛰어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쌤 이거 얘기했던 거예요. 뜀틀. <laughs> 와, 옛날에 체력을 이걸로다가 저기 그 체력장 이걸로 다 시험 봤잖아요.
네.
엄마야. 예, 옛날에는 이렇게 양쪽 넣는 게 아니라, 어, 이, 이거 내가 체중이, 옛날에는 이거 중심 잡고, 어휴. <laughs> 지쌤도 해봐요. 네? 충분히 할 수 있어. 나보다 한참 젊으니까. <laughs> 나 이거 하나만 찍어줘봐요.
네?
이거 이렇게 하나만 찍어줘봐요.
아.
<laughs> 어. 옛날에 어떻게 했느냐고요. <laughs> 잠깐만요, 이게. 옛날에 여기 끄트머리 걸리면 얼마나 아픈 줄 알아요? 이 끄트머리. <laughs> 이 끄트머리. <laughs> 와, 이, 이, 하여튼 딱 뛰어넘을 때 안 걸리게 <laughs> 다리 오므리고. 아유. 와, 이거 나 줬으면 좋겠다.
어.
안 내려오고 싶네, 이거. 그러니까 나이 먹으면 추억에서 살고 젊으면 꿈을 먹고 살고. 이게 못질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나무로 이렇게 짜 맞춘 거예요. 이렇게. 요, 여기를 전부 다 이렇게. 이렇게 전부 다. 음, 이렇게. 그러니까 못이 박히면은 이게 썩거든요.
그쵸, 나무로.
근데 나무로다가 이렇게 하면은 썩지를 않거든요, 이게.
아.
옛날 공법이 다, 예, 목공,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예, 이게 지금 힘을 주는 거죠.
음. 네네. 네네.
이렇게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렇게. 예, 건축, 한옥 건축 양식이 다 이런 식이잖아요.
그러네요. 그쵸. 예. 양방향.
이거 북채 같아요.
아, 장구.
장구. 네.
장구나 이런 거.
네, 네, 네.
아,
그거 같아, 이렇게. 네. <laughs> 장구, 저기 장구 좀 배우다가 나는 북이 맞더라고.
네.
<laughs> 그냥. <laughs> 이거는 그 장구 채 같아. <laughs>
그래도 뭘 많이 하셨네.
예?
뭘 많이 하셨네.
Made in China인 거 보니까 <laughs> 이거는 <laughs> 저기 얼마 안 된 거야. 얘가 진짜 오십 년 역사를 얘가 그대로 갖고 있는 것 같아. 뜀틀이.
근데